안녕하세요, 남쓰입니다. 오늘 코엑스에서 진행하고 있는 2018 맨즈쇼 구경 왔거든요. 약간 남자들을 위한 것들이 많다고 해서 오늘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또 돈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 그리고 코엑스가 너무 커서 길 헤맬 뻔했어요. <laughs> 출발! 티켓을 받았습니다. 와, 추억의 장난감 대박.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 뭔가 저번보다 조금 더 아쉬운데요. 뭔가 좀 협소해지고 볼거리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느낌이.
무료로 발 사이즈 재주나봐요. 이거 재봐도 되나요?
네네네.
그냥 올라가면 돼요?
네네.
허이.
무료로 발체크 진행 중이니까 한 번씩 받고 가세요. 이거 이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해주시면 한 사람당 이제 받아가시면
10초만 더 기다려주세요.
네.
이게 지금 고객님의 발 상태를 측정하는 건데요.
네.
지금 고객님 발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아치라고 하는 부분이세요.
네.
아치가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낮아도 안 돼요.
네.
너무 낮으면 평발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일직선으로 찍히기도 하고요.
네. 네.
너무 높으면 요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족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너무 많이 휘게 찍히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디움 타입으로 나오시잖아요. 미디움 정상이세요. 아주 좋은 아치거든요.
어허.
네, <laughs> 너무 높아도 안 되는데 약간 약간 휘셨기 때문에 정상이세요.
네네네. 네.
근데 문제는 압력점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압력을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너무 많이 하중이 가중되어도 안 되고 중간에서부터 뒤로 이렇게 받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아, 네네.
고르게 분포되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발이 지금 이쪽 뒤쪽으로 많이 치우치세요.
네네.
그러니까 뒤꿈치로 많이 좀 힘을 많이 가하고 계신 거예요. 걸으면서도 그렇고 서 계실 때도 그렇고 뒤꿈치에 많이 힘을 치우치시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발가락이 완전히 다 안 찍히세요.
네. 네네.
발가락이 다섯 발가락이 하나씩 하나씩 다 찍히셔야 되는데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발가락이 전혀 안 찍히시거든요.
네.
끝부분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런 거냐면 뒤에 지금 압력을 많이 가하고 계셔서 그런 거예요. 뒤꿈치가 많이 가하고 계신데 이 부분을 중간에서부터 뒤로 이렇게 고르게 분포되게 도와주셔야 되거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중간 주형 따로 있으세요.
네.
이 깔창을 착용하시면은 중간에 부착하는 깔창이거든요. 이렇게 앞이랑 뒤가 아니라 중간에 부착하는 깔창이기 때문에 앞쏠림이나 뒷쏠림을 방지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또 걸으면서 받는 충격을 있잖아요. 충격을 이 깔창이 완화시켜주는 소재이고.
어떤 경우에도 일단 깔창을 사야겠네요.
네, <laughs> 네, 깔창을 네.
<laughs> 이거 네. 감사합니다. 이거 카톡으로 받을 수 있어요? 아까.
저희가 지금 카톡 계속 연동이 안 돼가지고 사진으로는 이메일로 잘 안 되던데 근데.
이메일로는 보내드릴 수 있어요.
아, 그래? 그럼 혹시 찍어가야.
아, 네, 찍어도 상관없어요.
이거 하면 되나요?
네, 돌려주세요.
네.
무료로 발체크 진행 중이니까 시간 괜찮으시면 한 번씩 받고 가세요.
과연. 오.
흰색하고 검정색 중에 선택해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 이걸로 양쪽으로 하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첨됐습니다.
뭐 톱니 있고요.
남자들의 로망이네요.
아, 그쵸. 칼 되게 날카로워요.
<laughs>
보시면은 뭐,
오.
그죠?
팔찌 같은 건데.
지금 다 둘러봤는데 나쁘지 않았다. 근데 작년보단 좀 아쉬웠어요. 뭔가 작년보다 좀 더 규모도 작아진 것 같고 좀 아이템들이 조금 아쉬운. 그래도 내년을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